이 책은 21명의 자수성가한 조단위 부자들을 5년 동안 인터뷰를 하면서 그들의 공통적인 요소들을 찾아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그들이 반드시 지키는 6가지 습관, 부의 6가지 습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내가 인터뷰한 자수성가한 억만장자들은 대부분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성공의 중요한 요소로 꼽았다. 사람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이들은 평균적으로 새벽 5시 30분에 일어났다. 그럼 일찍 일어나는 것이 왜 그토록 중요할까? 여기에는 몇 가지 장점이 있기 때문이다. 먼저 세상에 깨어나는 이른 시간에 원시적인 기운 같은 게 감돈다. 또한 일찍 일어나면 자기 자신을 위한 시간, 조용히 생각에 잠길 시간, 방해받지 않고 일할 시간이 생긴다. 이 시간 동안에는 극도의 생산력을 발휘할 수 있다. 나아가 다른 사람들이 아직 잠들어 있는 시간에 뭔가를 하고 있고 진척시킨다는 그 사실은 아주 근사한 기분을 안겨준다. 이런 긍정적인 생각이 그날 하루를 활기차게 움직이는 추진력이 되고 원기를 더욱 북돋아준다. 명심할 것은 잠을 작게 잔다고 해서 사업에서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언제 잠들든 일찍 일어나는 것이 중요하다. 어떤 억만장자는 하루에 3시간만 자고 또 어떤 이는 8시간을 자기도 한다. 대신 오래 자야 하는 사람은 그만큼 일찍 잠자리에 들 뿐이다. 그럼 어떻게 하면 일찍 일어날 수 있을까? 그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일찍 일어날 수밖에 없는 약속을 정하는 것이다. 매니스툴은 예전에는 하루의 절반을 잘 정도로 잠이 많았는데 친구와 함께 아침 일찍 운동하는 약속을 잡으면서 어쩔 수 없이 일찍 일어나게 됐다. 처음에는 아주 힘들었지만 2, 3주 정도가 지나자 알람이 울리지 않아도 저절로 일어나게 되고 그때부터 습관을 고수하게 되었다. 그리고 몇 시에 자든 상관없이 새벽같이 일어나서 1시간 동안 운동을 하는 것이다. 두 번째 습관, 건강 유지. 사업에서든 일상에서든 건강은 매우 중요하다. 건강을 잃으면 사실 삶이 불행하고 아무리 성공해도 더 나아질 수가 없다. 건강하지 않다면 사업을 하는 것도 의미가 없다. 그리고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운동이다. 내가 인터뷰한 이 억만장자들은 나이에 상관없이 다들 규칙적으로 운동을 한다. 그들은 아내와 개와 함께 달리며 하루를 시작하는데 이렇게 함께 조깅을 하는 것은 바쁜 일정 속에서 서로의 소식을 알 수 있는 좋은 방법이고 이를 통해 수많은 훌륭한 아이디어를 얻고 아름다운 광경을 봤다고 이야기한다. 그리고 매일 날씨와 장소에도 상관없이 심지어 아침 6시에 비행기를 타야 하는 날에는 새벽 3시에 일어나 운동을 한다. 운동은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
80세가 넘은 억만장자들도 매일 혹은 일주일에 두세 번 이상 달리기를 하거나 헬스클럽에 다닌다. 신기한 것은 인터뷰한 억만장자들 중에 꽤 많은 수가 젊은 시절에 스포츠 분야에서 활약한 선수들이고 몇몇은 지금도 여전히 활동 중이라는 사실이다. 피터 하그리브스는 달리기를 예찬한다. 머릿속에 온갖 생각이 뒤얽혀 있고 해결해야 할 문제가 많다면 그게 곪아 터지도록 놔두지 말아야 합니다. 이럴 때는 달리기를 하세요. 저는 머릿속에 심각한 문제가 있을 때 8km에서 10km를 달립니다. 건강한 삶을 구성하는 요소는 운동뿐만 아니다. 그 외에 명상, 금연, 건강한 식습관 등이 있다. 세 번째 습관, 독서. 책은 지식이 망라된 보물창고이다. 차오더왕에게 독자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는지 묻자 그는 이렇게 대답했다. 책을 읽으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특히 일을 올바르게 처리하는 방법과 좋은 사람이 되는 방법에 대해 책을 많이 읽으라고요. 억만장자들은 운동과 더불어 독서에 규칙적으로 시간을 쏟는다. 거의 모든 인터뷰 대상자들이 날마다 꾸준히 하는 습관으로 독서를 꼽았다. 그들은 보통 출근하기 전이나 잠자기 전에 책을 읽는다. 그렇다면 그들은 무엇을 읽을까? 많은 억만장자들은 재계 안팎에서 최고의 성과를 올린 이들의 전기를 열심히 읽는다. 때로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지도자에 관한 책을 읽기도 한다. 예컨대 리리오 파리소토는 사업가의 자서전이란 자서전은 전부 다 읽었다. 성공한 사업가들이 어떻게 처음으로 100만 달러를 벌었는지 알고 싶었기 때문이다. 그는 스스로 책 덕분에 자수성가한 사람이라고 말한다. 책을 읽고 싶다면 아무거나 닥치는 대로 읽지 말고 가치 있는 책을 골라 읽자. 가능하면 본인의 관심사나 멘토들의 추천에 따라 우선적으로 읽어야 할 책의 목록을 작성해 보는 것이 좋다. 네 번째 습관, 사색. 억만장자들은 낮에 시간을 내서 혼자 생각에 잠긴다. 어떤 사람은 명상을 하면서 어떤 사람은 스포츠 같은 활동에 열중하면서 사색에 빠진다. 다섯 번째 습관, 규칙적인 일과. 일과와 의식은 장기적으로 꾸준히 할수록 엄청난 결과를 낳는다. 의식화된 습관은 지키기가 더 쉬워지므로 지속 가능성도 높다. 무엇이든 장기적으로 하면 더 큰 효과를 낸다. 먼저 아침 일과를 살펴보자. 아침 일과는 사업의 장기적인 성공을 위해 꼭 필요한 요소이다. 내가 인터뷰한 그들은 대부분 종교처럼 지키는 아침 일과가 있다. 그들은 아침을 이용해 깊은 사색에 잠기거나 책을 읽는다.
그걸 하고 싶은지 아닌지 따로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 그냥 저절로 하면서 일관성을 유지하게 할 수 있다. 에너지가 가득한 아침 시간에 일을 해치워버리는 것이다. 어떤 억만장자들은 명상을 추구하거나 아침 식사를 하거나 이렇게 루틴을 약간씩 더하기도 한다. 그리고 사무실에 들어서자마자도 자동으로 루틴에 따라 일을 처리한다. 그날 가장 먼저 자리에 앉아서 최우선 과제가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그날 이뤄야 하는 목표가 무엇인지 확인한 다음에 일정표를 본다. 여섯 번째 습관, 규율. 내가 인터뷰한 억만장자들은 지금까지 만나본 이들 중 가장 규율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자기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높은 기준을 적용했다. 억만장자들도 초인이나 로봇이 아니다. 그들 역시 게으름을 피우고 싶어진다. 하지만 평범한 사람들과 억만장자의 차이점은 이럴 때 스스로 느슨해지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들은 자신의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 계속 애쓴다. 미하일 솔로포프는 매일 아침 일어나면 먼저 억지로 싫어하는 일부터 한다. 날마다 제 안에 있는 게으름뱅이를 설득해야 하는데 그 게으름뱅이는 계속 이렇게 투덜댑니다. 오늘은 너무 늦게 일어난 것 같아. 바빠서 시간이 없어. 몸이 좋지 않아. 하지만 저는 그런 자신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안 돼. 너 자신을 속이지 마. 넌 그냥 게으름을 피우려는 것뿐이야. 그리고 운동을 하러 갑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결단력에 대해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억만장자가 되는 것은 가치 있는 일일까? 억만장자들은 행복할까? 사실 돈은 행복해지는 능력에 큰 영향을 주지 못한다. 그냥 원래의 성격을 더욱 확장시킬 뿐이다. 부자가 되기 전부터 행복했던 사람이라면 돈이 행복을 더욱 커지게 만들 것이다. 하지만 원래 불행했던 사람은 돈 때문에 더 비참해질 수 있다. 돈은 행복을 안겨주는 게 아니라 선택권을 준다. 그리고 많은 돈은 많은 선택권을 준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억만장자들은 행복할까? 짧게 대답하자면 행복하다. 하지만 당신이 생각하는 이유 때문이 아니다. 그들은 인간 심리와 의사소통의 전문가들이다. 따라서 이들은 오랫동안 조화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고 그런 관계는 자연스럽게 개인적인 행복을 증진시킨다. 부자들에 대한 대중의 생각과 달리 내가 만나 인터뷰한 자수성가한 억만장자들은 사생활이 소박하고 별다른 일도 겪지 않았다.
가족은 그들에게 안정감을 주었고 덕분에 그들은 사업에서 더욱 뛰어난 능력을 발휘할 수 있고 많은 위안도 얻었다. 억만장자들은 자기가 하는 일을 좋아한다. 자신의 사업과 몸담고 있는 업계를 사랑한다. 그들은 창조자다. 그들은 자기 아이디어가 실현되는 모습을 지켜본다. 그리고 자신이 계획한 대로 일이 진행될 때 기쁨을 느낀다. 결국 자신의 생각이 실현되는 모습을 볼 때 행복하다고 이야기한다. 외적인 요소는 성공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사실을 명심하자. 우리는 우리의 삶을 책임져야 한다. 그러니 이제 둥지를 떠나서 땅을 박차고 날아올라 하늘을 정복할 타임이다.